직장인 세 명 가운데 두 명꼴로 휴가 중에도 회사로부터 연락을 받은 적이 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. 그런데 절반 정도는 회사의 연락을 일부러 피한다고 털어놓았는데요. 제가 휴가 중인 직장인들을 직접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주로 이 휴가 기간에 이 전화 오는 것들이 이게 직장 상사예요, 상사. 아주 그냥 진상이에요, 진상. 특히 그 우리 회사 어? 이 부장 그 아, 죄송합니다. 욕해가지고. 네. 아, 그리고 그리고 막상 이게 가면은 어? 별일이 없어요. 어? 나 그거 왜 부르는지 나 이해가 안 가. 지들이 일할 것이지. 어? 됐어요? 이거 뭐 이거 주는 거예요? 먹으라고? 아, 감사합니다.
휴가 기간에 전화 오는 건 피하는 게 장땡이죠. 아, 작년에 동해까지 왔다가 전화 받고 그날로 바로 그냥 출근했다니까요. 아, 진짜.
설문에 응답한 직장인의 오십육 점 오 퍼센트는 휴가 기간에 오는 회사의 연락을 일부러 피한다고 밝혔습니다. 그 이유로는 모처럼 휴가를 방해받을 것 같아서 육십육 점 이 퍼센트, 신경 쓰기 귀찮아서 삼십육 점 구 퍼센트, 내가 아니어도 회사는 돌아가서 삼십육 점 이 퍼센트 등을 꼽았습니다. 휴가 중 회사에서 오는 전화를 어떻게 대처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에? 아, 지금 당장 회사로 들어오라고요? 아, 예, 예, 예. 아, 들어가야죠. 예. 들어가야죠. 아, 근데 제가 지금 그 독도 수호대와 함께 독도에 들어와 있는데요. 아, 배가 삼 일 후에나 들어온다네요. 이거 어떡하죠? 그러니까요. 아, 저도 회사 일이 항상 먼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럼요. 아, 정말 아쉽네요. 언제 어디서든 부장님 응원하고 있겠습니다. <laughs> 독도 수호대 만세! <laughs>
아, 휴가 중인데 왜 전화야 정말. 해외 로밍 중인 분에게 국제 전화비가 부과됩니다. 현지 시간은 새벽 두 시 삼십 분입니다. 삐. 아, 좋다.
고객님, 어디에 전화 거셨어요? 네, 신입에게 전화를 거셨는데 제가 전화를 받아서 많이 당황하셨어요. 저도 많이 당황했습니다. 니 밥은 먹고 다니니? 이 아즈베, 니 그래갖고 밥이나 먹고 살겠니? 여보세요? 여보세요? 뭐라는지 하나도 안 들려요. 여보세요? 이 아즈바이 뭐라는... 여보세요? 여보세요?
휴가 중인 직원에게는 가급적 연락하지 않는 것이 좋은 상사가 갖추어야 할 센스입니다. 그리고 만약 회사로부터 전화가 온다면 적극적으로 응대하는 것이 올바른 직원의 자세가 되겠죠. 응? 아, 잠시만요. 전화가... 전... 여보세요? 회사로 복귀하라고요? 안 돼! 못 가! 나 휴가를 즐길 거라고! 이상 실업자가 된 쾌양이었습니다. 찍.